안녕하십니까. 미래에셋 자산운용 베트남 법인의 소진욱입니다. 제가 작년에도 베트남 증시에 관해 웹 세미나를 진행했던 것으로 기억하는데요. 기대와 달리 작년 베트남 증시는 미국의 금리 인상 기조라든가 우크라이나 전쟁, 그러한 글로벌 악재의 영향으로 그다음 이제 내재적인 이유까지 겹치면서 상당히 부진한 성과를 기록했습니다. 올해도 역시나 대내 불확실성이 지속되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먼저 2022년 베트남 증시 동향에 대해서 가능하면 좀 꼼꼼하게 리뷰해보고 향후 전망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요 거시 지표를 통해서 2022년 베트남 경제를 좀 간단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 베트남 증시에 대해 긍정적인 관점을 제가 견지했었는데요. 결국은 베트남 경제가 글로벌리 어려운 상황에서도 아주 우수한 성과를 만들어낼 것이다. 그런 전망에 바탕을 두었고 실제 연간 수치를 표에서 보시면 전혀 틀린 얘기는 아니었습니다. 베트남은 작년 GDP 성장률이 거의 8%를 넘기면서 팬데믹 충격을 완전히 극복하는 모습이었고요. 또 물가라든가 환율 또한 상대적으로 다른 나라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굉장히 안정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또한 베트남 경제의 성장 동인이라고 할 수 있는 FDI 유입도 서서히 회복되는 모습이고요. 수출입 또한 두 자릿수 성장세를 이어갔습니다. 한마디로 성장과 안정 양면에서 모두 호조세를 시현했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식시장은 2, 4분기를 시작으로 급락해서 결국 연간 33% 가까이 빠지는 하락장으로 마감했습니다. 베트남 증시의 높은 변동성이야 아직 베트남 증시가 이제 프론티어 마켓으로서 좀 일면 당연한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만 연간 낙폭이 작년 가장 부진했던 나스닥 시장과 비슷할 정도로 크게 빠졌다는 건 뭔가 좀 내재적인 이유가 있다는 뜻이고요. 좀 나눠서 보면 베트남 정부의 특히 이제 부동산 섹터에 대한 강력한 사정 기조 하에서 3분기엔 안정성 훼손, 그리고 4분기에는 성장 둔화 우려가 좀 발목을 잡지 않았나 그렇게 판단됩니다. 물론 베트남 증시 하락은 그 직전 해의 급등에 대한 반락으로 해석될 수도 있을 겁니다. 사실 베트남 증시가 2021년에 36% 오르면서 성장주 랠리를 시현했던 나스닥 시장보다도 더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글로벌 악재가 본격적으로 부각된 이듬해 경제 상황만으로 시장을 지지하기는 확실히 좀 힘들었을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좀 설명이 부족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앞서 제가 3분기 안정성 훼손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그 시작으로 외부 변수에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는 환시장을 먼저 점검해 볼까 합니다. 사실 베트남의 VND 동화는 그래프에서 보시듯이 2014년 이후 전반적인 달러 강세 기조하에서도 각국 통화들 중 가장 안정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베트남이 관리 환율 제도를 채택하고 있다는 점을 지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일면 합당한 설명일 수 있겠습니다만 그게 단기간이라면 몰라도 정부가 통제를 통해서 자국 통화의 가치를 유지한다는 것은 사실 현실적으로 가능하지 않습니다. 베트남 통화가 달러 대비 상대적 강세를 유지할 수 있었던 것은 엄연히 펀더멘탈이 뒷받침되었기 때문이고요. 베트남은 국제수지의 세 부분, 즉 무역수지, 자본수지, 이전수지 이 세 면에서 전부 흑자를 기록하고 있거든요. 특히 신흥국 중에서 베트남처럼 무역수지와 자본수지를 합친 경상수지에서 꾸준히 흑자를 기록하고 있는 나라는 대단히 드뭅니다. 간단히 말해서 적어도 제도권 외환 수급을 보면 베트남은 외환이 계속 순유입되는 구조고, 왼쪽에 그 베트남 외환 보유고 추이 그래프에서 보시듯이 자연스럽게 외환 보유고 또한 지속 증가하는 추세였습니다. 문제는 여기서 작년에 베트남 정부가 미국의 이제 빠른 금리 인상과 이로 인한 신흥국 환율 불안 상황에 대해서 좀 방심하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미국이 상반기 중 두 차례 소위 이제 자이언트 스텝을 단행했는데 베트남 정부는 그때까지만 해도 딱히 정책적 대응을 하지 않았거든요. 당시에 많은 글로벌 하우스들이 미국의 금리 인상 속도가 하반기 들어서는 좀 둔화될 것이다 라고 전망했고 베트남 정부 또한 좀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이 아닌가. 그래서 여유분 달러를 시장에 직접 푸는 것으로 환시장 안정에 충분히 환시장 안정이 가능하다라고 판단했던 게 싶습니다. 문제는 미국이 하반기에도 공격적인 금리 인상을 멈추지 않았다는 거죠. 그제야 이제 베트남 정부는 외환거래 자유도를 확대하는 동시에 두 차례에 걸친 아주 전격적인 금리 인상으로 시장에 대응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 과정에서 베트남 정부가 또 놓친 것은 코로나 국면 이후 재개된 그 반부패 사정 국면이 부동산 섹터로 널리 확대되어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부 대형 부동산 개발 기업들의 사업이 아주 크게 위축되어 있는 상황이었는데 그 상태에서 금리를 전격적으로 200bp 가까이 올려버리니까 부동산 기업들이 전체 발행액의 한 25% 정도를 차지하는 회사채 시장이 경색되고 말았습니다. 나아가 이들 부동산 기업들이 그 회사채를 발행할 때 주식을 담보로 하는 경우가 일반적이다 보니까 회사채 리스크가 주가에 악영향을 미치고 또 주가 하락이 다시 이제 마진콜 이슈로 확대되어서 추가 하락을 야기하는 악순환이 발생했습니다.
베트남 증시 전체 시가총액에서 부동산 섹터가 차지하는 비중이 약 한 25%, 여기에 또 신용 이슈에 직접적인 영향이 불가피한 금융주 비중은 그 이상이니까 절반이 넘는 그런 섹터가 지금 영향을 받았다. 결과적으로 지수 하락을 방어할 수가 없었던 것이라고 이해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런 갑작스러운 그 회사채 시장의 신용경색 기조로 은행들이 수신 경쟁에 나서면서 4분기 이후 시중금리가 정책금리 인상폭 이상으로 갑자기 급등하면서 주가 하락에도 불구하고 국내 투자자들의 증시 엑싯 수요를 야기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베트남 중앙은행이 미봉책일지 모르겠지만 연말에 이제 은행들의 베트남 같은 경우는 은행들의 신용증가율 한도를 이제 정부 차원에서 관리하고 있는데 은행들의 신용증가율 한도를 다소 확대하면서 유동성을 시장에 공급했고요. 회사채 발행사들도 이제 시장을 진정시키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조기 상환에 나섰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회사채 시장의 부담이 이제 연말 이후 많이 완화됐고요. 하나 더 덧붙이자면 정부가 사정기조의 일환으로 부동산 기업에 대한 이제 돈출을 막기 위해서 회사채 발행과 관련해서 다소 불리한 규제 강화를 시도하기도 했었는데 이 부분 또한 전면 유예되고 말았죠. 그러면서 전면 유예되고 재검토에 나서면서 시장 안정에 그 또한 이제 도움되었습니다. 사실은 이제 올해 회사채 만기 부담이 이제 원래 발행의 기준으로 보면 작년보다 3배 가까이 몰려 있어서 우려가 크게 있었는데 다행히 조기 상환하고 무난하게 롤오버되면서 그 부담이 아주 크게 줄어든 상태입니다. 어쨌든 이제 지난해 베트남 증시 부진의 핵심 요인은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처럼 국제 환경 변화에 대한 베트남 정부의 다소 좀 미숙한 대응, 그리고 이로 인한 시장 충격의 악순환으로 정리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더 덧붙이자면 작년 연말에 이제 미국발 리세션 우려가 확산되면서 대미 수출 의존도가 높은 베트남 경제가 4분기에 좀 이례적으로 성장 둔화 조짐을 보였다는 점이 증시 하락에 이제 방점을 찍은 게 아닌가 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그림에서 보시면 연평균 두 자릿수 성장세를 유지해오던 수출 증가세가 연말에 좀 이례적으로 마이너스 성장을 기록했고요. 선행지표 성격이 강한 PMI 또한 코로나 시즌이 끝난 뒤 거의 1년 만에 다시 이제 50 이하의 수축 국면에 진입했습니다. 베트남 증시가 기본적으로 이제 중국을 대신할 고성장 경제라는 점에 기반하고 있는데 투자 심리가 극도로 냉각된 상황에서 일시적으로나마 이와 같은 대전제가 깨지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가 제기되니까 끝내 의미 있는 반등에 실패하면서 2022년을 마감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이제 모두에서 언급한 것처럼 2022년 시장 동향에 관해서 조금 세밀하게 살펴봤고요. 그렇다면 이제 향후에는 시장이 어떻게 될 것 같으냐, 좀 길게 또는 짧게 그 전망에 대해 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우선 하나 이제 확실하게 자신할 수 있는 부분은 뭐 작년 연말에 좀 약간 위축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만 적어도 상대적으로 베트남 경제의 고성장은 당분간 향후 몇 년 이상 계속 지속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베트남 경제는 기저효과의 덕을 본 작년 정도까지는 아닐지 몰라도 앞으로 수년간 최소 잠재 성장률 수준이라고 얘기하는 이제 7% 전후의 성장세를 보일 전망입니다. 뭐 올해만 놓고 보면 뭐 아직 예단하기 어려운 미국발 recession 우려가 계속 제기되고 있고 또 뭐 시기의 문제일 뿐 그런 recession 이슈는 뭐 어느 정도 감안해야 하는 부분이지만 뭐 이는 미국에 이어서 베트남 제2의 교역국인 중국이 reopening을 하면서 좀 상쇄될 수 있지 않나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베트남 경제의 상대적 고성장에 대해서 자신할 수 있는 이유는 뭐냐? 우선 그 성장 엔진이라고 할 수 있는 FDI 유입이 구조적으로 지속될 수밖에 없기 때문이다. 이렇게 봅니다. 너무나 잘 아시듯이 수많은 글로벌 기업들이 그동안 세계의 공장 역할을 해왔던 중국에서 그 중국 밖으로 생산기지를 이전하는 추세입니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여기서 굳이 말씀을 드리지는 않겠습니다. 뭐 아마 그러면서 가장 매력적인 중국을 대체할 수 있는 가장 매력적인 대안으로 꼽힌 나라가 이론의 여지 없이 베트남이다. 이 사실을 좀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뭐 한국에서도 많은 매체에 소개된 내용이라 생략하고요. 자, 자세한 왜 베트남인가 이 부분에 대한 얘기는 생략하고요. 다만 이제 코로나로 인한 지난 3년간 FDI 신규 프로젝트 등록은 다소 감소할 수밖에 없었던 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트남의 이제 기정착한 프로젝트가 추가 투자, 프로젝트에 이제 추가 투자가 늘어나고 있고, 나아가 이제 그동안 삼성을 비롯한 이제 한국계 기업들이 베트남 투자를 주도했다면 앞으로 그 중심축이 좀 변화하면서 그 투자의 어떤 투자가 좀 다원화되지 않겠냐. 일례로 애플의 이제 3위 벤더죠. 중국의 럭셔 ICT가 에어팟을 만드는 회사죠. 이미 베트남에서 에어팟 제품을 생산하고 있고요. 애플의 최대 협력사인 대만 폭스콘의 경우는 올해부터 베트남에서 맥북 생산을 예고하고 투자를 늘리고 있습니다. 또한 아이폰 생산까지도 결국은 계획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런 폭스콘의 그 베트남 진입은 폭스콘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과거 삼성전자가 베트남의 모바일 공장을 설립하면서 한 200여 개사의 이제 한국계 벤더사들이 베트남에 이제 집중 투자했듯이 폭스콘의 베트남 투자는 관련 부품업체 등의 베트남 진입을 유도할 것이고요.
이 의미는 뭐냐? 지난 10년간 이제 GDP 비중 기준으로 다 14%에서 한 23%까지 늘어난 제조업 내에서도 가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고부가 IT 섹터가 베트남의 성장을 이끌었고 또 이끌 것이라는 얘기고요. 베트남 노동자들의 평균 인건비가 빠르게 상승해서 뭐 FDI 투자가 오히려 줄어들 거 아니냐, 뭐 이런 우려를 하시는 그런 우려도 많았지만 그런 우려를 좀 불식시키는 포인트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제조업체들이 베트남을 선택한 이유는 결국 단순히 인건비 때문이 아니라 정부 차원의 적극적인 유치 노력과 좋은 입지, 베트남의 그 좋은 입지, 그리고 베트남 노동자들의 빠른 숙련도 상승에서 경쟁력을 가지고 있어서다. 따라서 이와 같은 추세가 계속 강화될 것이다. 이런 포인트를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FDI가 베트남 경제의 성장 동인이라는 거는 이제 낙수 효과로 베트남 국민들의 소득이 빠르게 상승하고 뭐 내수 시장 또한 커진다는 의미도 있지만 뭐 보다 직접적으로는 수출 증대를 통해 확인이 되겠죠. 뭐 가끔 이제 베트남도 결국 사회주의 국가인 중국이 이제 최근에 그런 것처럼 언젠간 FDI 기업들을 적대시하고 그런 뭐 한번 대인 글로벌 기업들이 뭐 투자를 주저할 거다, 베트남에도 투자를 주저할 것이다, 뭐 이런 우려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중국과 베트남은 본질적으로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중국은 GDP에서 대외교역이 차지하는 비중이 사실 한 40% 수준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전략적인 선택과 집중으로 FDI 기업들이 많이 밀려 들어왔을 때 순수 중국 제조기업들을 어쨌든 크게 양성해냈습니다. 하지만 베트남은 GDP 내 수출 비중이 거의 100%에 육박하고요. 삼성전자가 베트남에서 생산 활동을 시작한 뭐 지난 15년 동안 1차는 물론 2차 벤더까지 단 한 개의 기업을 키우지 못했습니다. 뭐 이거는 베트남 정부의 역량이 중국보다 떨어진다는 좀 부정적인 의미겠지만 뒤집어 얘기하면 베트남은 분명히 아시아 국가들 중에서 드물게 제조업 위주로 성장을 하되 그 제조업은 장기간 FDI 기업에 의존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정부 차원에서는 더더욱 FDI 기업들의 친화적일 수밖에 없다. 중국과는 다를 수밖에 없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베트남이 이제 최근에 인프라 관련해서 정부 투자를 본격적으로 확대하고 있다는 것, 또 아주 적극적으로 FDI 협약들을 수용하고 있다는 것, 이런 것들도 아마도 이제 베트남의 필연적이고 부득이한 전략 방향을 시사하는 것이 아닌가. FDI 기업들의 친화적인 FDI 기업들을 돕고자 서포트하고자 하는 그런 전략 방향을 시사하는 그런 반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결국 베트남이 이제 장기적으로는 뭐 그림에서 보시듯이 이제 중국과 유사한 흐름으로 한 10여 년 정도의 격차를 두고 중국과 유사한 흐름으로 빠르게 자연성장할 것이다. 이 전망에는 사실은 뭐 거의 기존에 이제 저희 전망도 변함이 없고 외부에 의심도 없는 상황입니다. 앞서 잠깐 언급드린 것처럼 솔직히 이제 정부의 역량 차이가 있어서 베트남이 제2의 중국이라고 단언하기는 좀 어렵겠습니다만 중국과 말씀드린 것처럼 한 10여 년 격차를 두고 이렇게 비슷하게 빠르게 성장하는 모습이 데이터로 확인되고 있고요.
비록 뭐 지난 3년간에는 팬데믹 영향으로 좀 주춤했죠. 중국 대비해가지고 밀리는 그런 모습을 보겠습니다만 올해는 이제 미국 경제 recession 우려로 불안함은 있어도 추세가 흔들리진 않을 것이라 믿고 적어도 이제 향후 10년은 전 세계 어느 나라보다도 빠른 성장이 좀 어느 정도 담보되어 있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이러한 성장 그리고 성장 전망에도 불구하고 인플레이션 역시 장기간 잘 관리되고 있고요. 미국이 물가 목표치 한 2%를 제시하고 있다면 베트남의 경우 약 4% 수준을 타겟으로 하고 있는데 물론 바스켓 자체가 완전히 달라서 이제 양자를 비교할 수는 없습니다만 어쨌든 미국이 물가 목표치 관리에 실패했다면 베트남 같은 경우는 뭐 작년에도 CPI가 뭐 3.1% 상승에 그치면서 물가 압력이 그렇게 크지 않다, 잘 통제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편 이제 제가 베트남이 이제 잠재 성장률 이상의 성장을 이뤄내지 못하는 이유로 정부의 역할이 좀 미진하다라는 얘기를 뭐 과거에도 좀 종종 했었는데 앞으로는 정부 주도의 공공투자가 확대되면서 성장을 견인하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그간 베트남 정부는 좀 신흥국답지 않게 재정을 굉장히 보수적으로 운용해왔습니다. 뭐 첫째는 정부 재원이 경제 규모에 대비해서 좀 작은 편이고요. 또한 이제 과거에 좀 만연한 부패라든가 최근엔 또 그에 대한 이제 강력한 사정 이런 것 때문에 공무원들의 이제 복지부동 경향이 좀 심해서 뭐 계획은 있어도 집행이 잘 이루어지지 않는 그런 상황이 있던 거죠. 네, 하지만 베트남 정치 얘기를 뭐 제가 여기서 길게 논하기는 어렵지만 뭐 얼마 전 한국에서도 보도된 주석 사임 사건을 정점으로 해서 사정 기조가 이제 마무리 단계에 들어가 있는 것으로 판단되고 실제로 말이 많았습니다만 결국은 이제 <clears throat> 베트남 주석이 이제 새로 선임이 되고 젊은 분이 새로 선임이 됐고요. 좀 앞으로는 그러면서 확실히 좀 달라질 조짐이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코로나 사태 이후로 정부 투자가 이제 확실히 확대되고 있는데 올해는 더욱 가속화되어서 뭐 성장률을 따지면 정부 투자 규모가 약 38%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이러한 추세가 당분간 정부의 역할이 앞으로 베트남 경제 성장에 이제 새로운 모멘텀이 될 것이다, 이렇게 이해합니다. 뭐 이런 고성장 기조의 뒷받침하에서 베트남 증시는 꾸준히 우상향 기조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베트남 증시는 아직 프론티어 마켓에 속해 있고 뭐 연기금이라든가 이런 국내, 그러니까 베트남 내 연기금 등 이제 장기 국내 장기 투자자들이 뭐 없기 때문에 좀 불가피하게 변동성이 큽니다. 그래서 베트남 증시를 과거 이제 8, 90년대 뭐 코리아 디스카운트로다가 이제 장기 박스권에 갇혔던 한국 증시와 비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변동성은 아마 유사할지 몰라도 뭐 그림에서 보신 것처럼 그 추세는 확실히 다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베트남의 상장 기업들이 연평균 한 15에서 20% 정도 이익 신장을 이루고 있고, 뭐 빠르게 이제 자본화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뭐 희석 효과를 감안해도 EPS 기준으로 10에서 15%씩 매년 성장하고 있다는 점을 감안하면 지금 뭐 다음 페이지에 나오겠습니다만 뭐 valuation 매력까지 굉장히 커진 지금 상황에서 연평균 최소 EPS 성장만큼은 상승할 것이라 가정해도 전혀 무리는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 방금 이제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그 세계적으로 이제 변수가 많은 올해 베트남 증시의 가장 확실한 안전판은 뭐냐? 뭐 너무 싸다는 것이 이제 그 의의가 아닐까 싶습니다. 작년 하반기 이래 뭐 유동성 우려라든가 고금리 장세로 시장이 급락하면서 현재 베트남의 증시 valuation은 뭐 저희가 흔히 얘기하는 PER 수준으로 역사적으로 보든 아니면 뭐 역내 주변 국가 비교하든 대단히 저평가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물론 이제 단지 싸다는 이유만으로 주가가 오를 수는 없는 거죠. 결국은 누가 살 사람이 있느냐, 수급의 축이 있느냐, 이게 관건인데 돌아온 외국인이 이 역할을 또 해줄 것이라고 봅니다. 외국인 투자자의 경우 지난 3년간 베트남 증시에서 계속 순매도를 일관했습니다. 여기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제 2017년에 해외 펀드 비과세 일몰 시점하고 맞물리면서 급성장한 한국계 베트남 펀드가 상당히 일조한 것도 사실이고요. 저 역시 이제 한국에 설정된 베트남 펀드를 운용하는 사람으로서 이를 피부로 느꼈는데, 다행히 작년 하반기 이후로는 베트남 펀드의 환매 기조가 급격히 둔화되고 있고, 연말 이후로는 오히려 서서히 설정액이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저희 쪽으로 문의하고 있는 한국계 기관 투자자들도 많고요. 뭐 그렇다고 해서 이제 제가 또다시 한국계 자금이 베트남 시장으로 이제 몰려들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은 아니고요. 일단 미국이라든가 이제 선진국의 인플레이션 이슈와 금리 인상 이런 것 때문에 성장주에 대한 글로벌 성장주에 대한 기대가 많이 꺾이면서 글로벌 자금이 점차 emerging market으로 유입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 거기에 동조해서 베트남 증시에도 외국인 투자 자금이 몰려오고 있다는 거. 그래서 베트남에도 역외 ETF 같은 것을 통해서 미국, 중국, 그리고 특히 대만계 자금이 베트남에 지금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대만 같은 경우에는 2000년대 중반에 이제 삼성전자가 베트남에 진출하면서 한국계 자금이 많이 유입되지 않았습니까? 한국계 펀드들이 많이 생기고 또 많았다. 규모도 커지지 않았습니까? 그거랑 좀 비슷한 그런 맥락으로 커지는 것이 아닌가, 폭스콘이 들어오면서. 그래서 폭스콘을 필두로 이제 그쪽 기업들이 본격적으로 베트남에서 비즈니스를 확대하면서 대만계 푸본 ETF 같은 경우, 대만의 이제 푸본 증권사가 설정한 ETF 같은 경우 뭐 단기간에 한 1년 안 되는 시점에 거의 1조 규모로 성장할 정도로 이렇게 베트남의 이제 수급을 주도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외국인 매수는 이제 수급 얘기를 하는 데 있어서 외국인 매수는 이제 강도에 대해서 아직 예단하기는 어렵지만 당분간 추세적으로 이제 순매수 기조로 이제 자리를 잡을 것으로 보이고요. 좀 중기적으로 보면, 길게 보면 이제 베트남의 국가 신용등급하고 배럴 가치에서 폭발적으로 늘어날 것이다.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2008년 금융위기 이후 그리고 또 코로나 사태를 겪으면서 선진국들이 어마어마한 돈을 풀어서 재정구조가 많이 악화되었죠. 그런 상황에서 베트남 정부는 뭐 이유가 무엇이든지 간에 다소 이제 보수적인 스탠스를 견지해서 여타 신흥국 대비 좀 <clears throat> 이례적으로 건전한 재정 상황을 확보하고 있다라고 판단됩니다. 그래서 신용등급의 <clears throat> 결정 요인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재정 건전성이란 것을 염두에 두면 조만간 베트남 신용등급이 투자 적격으로도 뭐 S&P 기준으로는 투자 적격으로 상향될 수 있으리라고 보고 있고요. <clears throat> 그 전후에서 베트남 증시 관련해서 수급의 판이 달라지면서 증시 레벨업을 견인할 수 있을 것이다. 저는 뭐 이 부분이 베트남 증시의 이제 중기 가장 확실한 모멘텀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뭐 베트남 증시에 대해서는 뭐 이 정도로 얘기를 마무리하고요. 간단히 저희 베트남 법인에 대해서 좀 소개를 드릴까 합니다. 저희 미래에셋 자산운용은 2006년 베트남의 대표사무소를 설치해서 미래에셋 계열사들 중에서 가장 먼저 베트남에 진출했고요. 또 이제 동시에 한국의 베트남 펀드를 출시해 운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이후로 지금까지 지난 15년간 제가 직접 현지에서 베트남 투자를 총괄해 왔고요. 2018년에는 한국계 뭐 실질적으로는 이제 베트남 증권법이 완수된 이후 기준으로 보면 어떤 면에서는 이제 외국계 최초로 저희가 법인 전환해서 베트남 현지에서 펀드 비즈니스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 운용자산은 약 4천억 원 정도 되고 그중 한 60%가 위탁 운용 중인 한국 설정 베트남 펀드고요. 작년에는 홍콩 법인이 설정한 시카고 펀드도 운용하고 있습니다. 뭐 현지에선 지금까지 주식형, 채권형 펀드를 출시했고 뭐 아직 초기 시장입니다만 ETF 시장에 이제 좀 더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2020년에 이제 베트남 대표 지수인 VN30을 추종하는 ETF를 출시했고요. 오는 4월 초, 이제 뭐 한 2주쯤 뒤에는 외국인 투자자가 접근하기 어려운 외국인 한도 소진 우량주를 위주로 하는 그런 걸로 구성된 다이아몬드 ETF를 상장시킬 예정입니다. 그래서 뭐 펀드 투자보다 ETF 투자를 더 선호하시는 분들이라면 베트남 증시에 상장된 ETF, 특히 이번에 상장되는 다이아몬드 ETF에 관심을 가져보셔도 좋을 듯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저희가 운용하고 있는 펀드들 성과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에 설정된 저희 대표 주식형 펀드는 사실 꽤 오랫동안 벤치마크를 아웃퍼폼하는데 좀 어려움을 가졌습니다. 뭐 초창기엔 펀드 사이즈가 갑자기 커지는 상황에서 이 베트남은 이제 외국인 한도 이슈가 좀 항상 이제 초기의 문제인데, 한도 이슈 때문에 은행이라든가 몇몇 consumer 우량주 등을 편입하는데 애로를 겪었고, 그래서 이제 좀 상대적으로 좀 처졌고요. 2021년에 시장을 주도한 부동산 기업에 대해서 저희가 굉장히 보수적인 스탠스를 유지하다 보니 또 2021년에도 그때 이제 벤치마크를 따라가는데 좀 애를 먹었습니다. 하지만 궁극적으로 그 당시에 부동산 주식을 편입 안 해서 2022년에는 결국은 위험관리에 성공해냈고요. 그래서 성과가 이제 작년부터 확실히 개선되고 있어서 앞으로 더욱 좋아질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그 한국에 설정된 베트남 펀드들 중에 유일하게 좀 색깔이 다른 펀드 하나 가지고 있는데요. 펀드를 하나 가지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고배당 주식 위주로 투자하면서 동시에 이제 IPO 투자를 병행하는 컨셉의 펀드입니다. 사실 IPO 투자는 이제 베트남 증시가 그동안 이제 침체를 겪으면서 투자할 기회 자체가 거의 없었습니다만, 저희가 이제 철저하게 bottom-up 위주의 포트폴리오를 구성, bottom-up 위주로 이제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서 IPO 없이도 상대적으로 이제 좋은 성과를 좀 유지해 왔습니다. 2022년에는 개별주들이 좀 빠지는 상황에서 좀 부진했습니다만, 그래서 이 펀드에도 저희 고배당 IPO 펀드에도 좀 관심을 가져보셔도 좀 베트남의 다른 투자에 의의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웹 세미나는 이 정도로 마칠까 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베트남 증시는 아직 프론티어 마켓입니다. 그래서 변동성 위험은 크지만 경제 성장과 더불어 중장기적으로 반드시 좋은 성과를 시현할 것이라고 믿고 있고요. 또한 글로벌 투자 환경이 변하는 과정에서 이미 버블이 해소된 것은 물론 오히려 가장 저평가된 증시 중 하나로서 충분히 다시 각광을 받을 그런 증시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긴 시간 경청해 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기회가 된다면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